2016년 대구시의 고용친화 대표기업으로 선정된 금융회사입니다. 선정 당시 이 업체의 정규 직원 수는 3,060여 명. 이듬해 60명가량이 늘었다가 1년 뒤 60명이 고스란히 다시 줄었습니다. 또 고용친화기업으로 선정된 다른 5개 업체의 금융감독원 공시자료를 살펴보니 두 곳도 이처럼 선정 당시에만 반짝 인원이 늘었고 1년 뒤에는 직원 수가 더 줄었습니다. 대구시의 2016년 고용친화 대표기업 23곳의 고용현황 자료입니다. 지난해 전체 기업의 근로자 수가 500명이 늘었고 지역 제조업체인 A업체가 600명의 일자리를 창출한 것으로 돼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업체의 금융감독원 공시자료를 보면 기간제 근로자만 늘고 정규직은 50명 넘게 줄어 총원은 오히려 감소했습니다. 이 기업의 공시자료를 근거로 계산하면 대구시가 발표한 전체 고용친화 대표기업의 근로자 수는 늘어난 게 아니라 12,000명에서 11,800명으로 줄어듭니다.
통계를 나가는 것들은 고용보험 피가입자 수로 다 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예.
물량이 많고 이러면은 아주 단시간으로 막 이렇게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규직이 아니라는 거죠.
아니라, 그렇죠.
이듬해 선정된 고용친화 대표기업의 현황도 이해하기 어렵긴 마찬가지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선정된 기업의 총 매출은 1년 만에 5천억 원 넘게 늘었지만 근로자 수는 17개 업체를 통틀어 9명이 느는 데 그쳤습니다. 고용친화라는 단어가 무색할 정도입니다. 대구시가 고용친화 대표기업 지원에 쏟아부은 예산은 올해만 51억 원. 여기에다 대출금리 할인을 비롯한 각종 우대 혜택도 제공합니다. 대구시의 고용친화 대표기업 선정이 실질적인 청년 일자리 창출 효과는 거두지 못한 채 혈세만 낭비하는 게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TBC 박정입니다.